옛날처럼 한번 전쟁으로 해볼까? 이렇게 생각을 해도 오씨, 야, 우리도 항공모함 있지롱. 우리도 항모 있고, 우리도 러시아 있고, 우리도 이란 있고, 우리도 파키스탄 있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네 친구들도 있고 내 친구들도 있다. 이러니까 한번 해볼 만한데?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거지. 중국은 꾸준히 미국채 팔아오지 않았나요? 그 팔아봤자 그거 얼마 차이 없어요, 그거. 중국에서 미국채를 갖다가 쥐고 있던 게 미국을 협박하던 수단, 수단으로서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어요. 그러니까 사단이 말하는 대로 물량에서 인해 전술을 이길 수 있는 게 없다. 특히나 공산주의. 공산주의 까라면 까야 되는 건데 미국에서 아, 임금 좀 올려주고 까면 안 될까요? 이러면 바로 트럼프 쫓겨나잖아. 그럼 트럼프 다음 타자 들어오는 거겠지. 저거는 사실상 뭐 미국이 이길 수 없는 게임을 갖다 계속 이어나가는 게 아닌가라고 봐도 무관하다 생각이 됩니다. 전쟁하면 중국, 미국 둘 다 무너지면 이유는 그냥 줍줍하다. 이유가 줍줍할 수가 없는 게 이유는 이미 지금 무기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이유가 줍줍할 수 있다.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그냥 전 세계 그냥 다 공멸이라 생각하면 돼요. 그냥. 어쨌든 참전은 해야 되고 참전했다가 무기 없어가지고 그냥 다 터지고 죽는 그런 거예요. 그냥. 그 왜 저런 똘파기들만 남겨가지고 지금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의 얼마나 또 고통을 받을 거야. 왜 하필 또 이런 시대에 새롭게 태어난 애들은 어떡하냐고. 러시아는 짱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러시아는 이미 지금 바보예요, 바보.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러시아의 위치를 생각을 하면은 엄청나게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러시아는 절대로 높은 위치가 아니에요. 그냥 바보입니다, 바보. 옛날에 그 소련 시대에서 나올 때 그 소비에트 연맹에서 연, 연방에서 좀 이거 많은 걸 갖고 와서 그런 거지. 바보예요, 바보. 아무것도 아니야, 이거.